자, 안녕하세요. 수염쟁이입니다. 어, 오늘은 더왕뚜껑 이렇게 면으로 나와서 제가 한번 먹어볼 거고요. 어, 요게 탕종법 반죽 기술로 만들어서 굉장히 찰지고 쫄깃하다고 합니다. 자, 한번 끓여, 먹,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쬐끔은?
어, 전자레인지 데치면서.
자, 왕뚜껑 봉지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요걸 한번 먹어볼 텐데요. 일단 컵라면이 있을 때는 이렇게 왕뚜껑에다가 해서 한 삼 분 정도 놓고 이렇게 먹는데, 요거는 이제 끓여서 먹어보면 과연 맛이 어떻게 다를지. 그리고 요 계란은 제가 원래 계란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계란을 넣어서 먹으면은 맛이 좀 달라질 것 같아서 제가 요건 이제 후라이를 해서 위에다 얹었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아, 음. 그 왕뚜껑 컵라면이랑 비슷하긴 한데 약간 다르네요. 약간 다르고, 음, 왕뚜껑 컵라면의 맛은 좀 있긴 한 것 같은데 살짝 다릅니다. 면이, 면이 엄청 쫄깃해졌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것도 맛있는데요. 깍두기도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그 반죽을 찰지게 하는 그 공법이 있다고 그래서 먹어보니까 그 면발이 확실히 쫄깃쫄깃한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덜 익은 그런 것도 아닌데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찰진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아, 원래 반숙 계란을 딱 먹어줘야 되는데 계란도. 음. 이렇게 뭐 짜장라면이나 이런 걸 드실 때 그냥 뭐 이렇게 후라이 같은 거 하셔가지고 같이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거 아시죠? 가끔 라면에 이제 본연의 맛을 살리고 싶을 때는 이렇게 따로 넣지 마시고 후라이 하셔가지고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라면이 뭐 순식간에 없어지네요. 음. 아. 자, 왕뚜껑 봉지면으로 먹어봤는데요. 어, 사실 저는 그냥 그 컵라면이 더 간단하고 이렇게 면발이 가늘어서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만, 봉지 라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쫄깃해요. 찰기가 있고 해서 너무 맛있는 것 같고요. 약간의 좀 맛을 더 이렇게 같이 좀 비슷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뻔 했습니다. 음. 자, 지금까지 수염쟁이였고요. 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